국내 최초로 개발되는 전투기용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탐색 개발 업체로 LIG넥스원이 선정됐다. 탐색 개발이란 무기체계를 개발하는 중간 단계로 개념 연구를 통해 기술적 가능성이 정리된 후 해당 무기체계의 기본 설계와 실험을 할 시제품을 제작하는 것이다. 군과 방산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탐색 개발 업체의 선정 결과가 발표됐고 1월 초 LIG넥스원의 공문으로 전달되었다. 한국형 전투기에 장착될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개발을 위해 8,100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며 2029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탐색 개발 사업은 지난해 방산업계의 뜨거운 이슈 중 하나였다. 미래 먹거리로 양산에 들어갈 경우 수조 원대 사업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 까닭에서다. 때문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미사일 업체인 LIG넥스원과 주식회사 한화방산이 이를 두고 사활을 건 싸움을 벌였다. 경쟁 결과 주요 7개 항목 가운데 미사일 개발과 관련된 4개 항목을 LIG넥스원이 선점하면서 마무리됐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탐색 개발은 일정대로라면 올해부터 본격화되어 2022년 말에 완료될 예정이며 2023년부터 2028년까지 체계 개발이 진행된다. 체계 개발이란 설계 및 시제품을 제작하여 개발 시험 평가와 운용 시험 평가를 거쳐 양산 예정인 무기 체계를 개발하는 단계를 뜻한다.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크기는 좀 작지만 현재 우리 공군이 현재 운용 중인 타우러스와 유사한 외형과 성능을 갖고 있으며 사거리는 300여 킬로미터로 알려진다. 그동안 우리 공군은 전투기에 장착되는 대부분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수입해 사용했다. 가장 큰 이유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 운용할 전투기들이 국산이 아닌 외국산이었기 때문이다. 군사 전문가 안승범 디펜스 타임즈 대표는 외국산 전투기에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할 경우 체계 통합과 보안 문제 그리고 해외 전투기 제작사 및 정부의 허락과 막대한 예산이 소요된다라고 설명했다.
이 때문에 육군, 해군과 달리 공군은 장거리 미사일 개발이 쉽지 않은 상황이었다. 그러던 것이 국산 전투기인 KF-X의 개발이 시작되면서 상황이 달라졌다. KF-X는 우리가 만들기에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하는데 제약이 없기 때문이다. 또 KF-X의 수출을 위해서도 국산 항공무장의 개발은 상당히 중요하다. 특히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탐색 개발 업체로 선정된 LIG넥스원은 KGGB, 즉 한국형 GPS 정밀유도 폭탄과 육군과 해군에서 운용 중인 각종 순항 미사일을 생산한다. 이 덕에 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탐색 개발 사업에서 비교적 유리한 위치에 있었다. LIG넥스원은 유도무기와 관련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성장해왔다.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인 신궁, 경우뢰인 청상어 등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2005년 4,220억 원이었던 매출액은 2009에서 2012년 9천억 원대로 증가했다. 2010년 이후엔 함대함 미사일인 해성과 장거리 대잠 미사일인 홍상어 납품이 본격화됨에 따라 매출이 2012년 9,521억 원에서 2015년 1조 9천억 원으로 2배가량 늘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주식회사 한화 방산과의 유도무기 경쟁에서 줄줄이 연패하면서 좋지 않은 실적을 보여주었다. 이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탐색 개발 업체로 선정되면서 향후 LIG넥스원의 실적도 개선될 전망이다. 2. 인공지능 순항미사일 타우러스. 가공할 이력 타우러스는 어떤 미사일인가? 타우러스는 독일의 토러스 시스템즈 GmbH에서 생산하는 견고한 표적을 정밀 타격하기 위해 만든 모듈식 장거리 미사일 체계 토러스 KEPD 350 제품이다. 초정밀 타격 미사일 타우러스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는 보도를 보면서 타우러스의 성능을 알아본다. 우리 정부는 사실상 북한 전 지역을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로 타우러스 도입을 결정했다.
공대지 자동 유도 미사일인 타우러스는 대전 상공에서 발사해도 북한 평양의 전략시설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성능이라고 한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인 이 타우러스는 자체 추진력과 유도장치를 갖추고 비행기처럼 저공으로 날아가면서 인공위성 도움 없이 자동으로 목표를 식별하고 조준하며 얼마나 깊은 지하 벙커인지를 자동 계산하는 센서를 탑재하고 무려 6m 이상의 강화 콘크리트로 된 군사시설을 통과하는 괴력을 발휘하여 폭발하는 무지막지한 폭탄이다. 목표물을 정확히 명중하더라도 탄두를 막바로 폭발시키지 않고 어디서 폭발시켜야 할 지점까지 자동으로 계산하는 공간감지 센서가 장착되어 지하나 깊은 시설물의 몇 층 또는 어느 지점에서 폭발할 것인지까지 스스로 판단해서 효과적으로 폭발한다. 최고의 첨단 기술을 탑재한 독일이 만든 이 순항 미사일은 긴 사정거리에도 불구하고 초정밀 명중률을 자랑하게 된 것은 이 미사일이 치명적인 공격력으로 적이 중요 군사시설을 공격하여 실증된 것은 지난 1991년 걸프전이었는데 그 후 아프간전과 이라크전을 거치면서 항공기에서 발사하는 미사일의 핵심 무기로 등장한 우수한 미사일을 우리도 보유하게 된 것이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19일 김관진 국방부 장관 주재로 열린 제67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독일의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인 타우러스를 도입하기로 의결했다고 한다. 타우러스의 사정거리는 500km이며 이는 현재 우리 공군이 보유하고 있는 슬램 ER보다 2배나 긴 거리이다. 타우러스의 최대 탄두 무게는 480kg이며 최대 6m의 강화 콘크리트를 관통한 후 내부 시설물의 정확한 위치에서 폭발시킬 수 있다. 타우러스는 일단 발사되면 목표물을 탐지하고 항로를 변경하고 고도를 적절히 유지하며 목표물을 명중하고 폭발하는 위치를 결정하는 등 의 일련의 모든 과정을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무서운 폭탄이다. 그리고 이 폭탄의 가장 큰 장점은 F-15K 전투기에 장착해서 언제 어느 곳에서 발사할지를 적이 모르며 적군의 사정거리 밖에서 안전하게 발사할 수 있는다는 것이며 또 수송기나 폭격기 등에서도 자유로이 낙하산을 이용해서 발사할 수 있다는 데 있다.
이 미사일의 최대 장점은 인공위성항법 장치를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유사시 적의 전파교란으로부터 안전하게 순항하여 공격을 성공시킨다는 데 있다. 미국산 제즘이 미국의 전략무기라는 이유로 수출 승인이 안 돼서 타우러스로 구매를 바꾼 것이지만 제즘보다 더욱 고성능인 이 타우러스를 도입하게 된 것은 사정거리 370km인 제즘을 도입하는 것보다 도리어 잘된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 가공할 타우러스의 성능만큼 가격도 대단해서 1기당 20억 원가량 된다고 하며 우리나라는 이 타우러스를 170기 정도 도입할 것이라고 한다.